안녕하세요. 단도박 이선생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회복의 모범 사례 케이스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우리 대상은요, 이십 대 후반의 어떤 젊은 청년이고요. 어, 도박 중독에 빠지기 전까지는 아주 모범적으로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을 다니던 그런 어떤 굉장히 괜찮은, 뭐 인물도 잘생기고요, 가족관계도 너무 좋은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시절부터 빠졌던 도박 중독이 점점 심해지면서 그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그런 대기업에 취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진행성 질환인 도박 중독을 해결하지 못해서 결국은, 어, 범죄에 빠지게 되고요. 도박 자금 때문에. 그리고, 어, 구치소까지 가게 됩니다. 저랑 만나서 상담을 하게 한 시작한 계기는요, 어, 부모님들 역시 이제 인정하지 않는 그 단계에서부터 점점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정말 모든 일을 제쳐두시고 아들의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셨죠. 뭐 정신과도 가보고 상담도 신청해서 해보고요. 했지만 우리 중독자의 어떤 전형적인 저항하는 그 태도와 우리 아들은 괜찮을 거야, 우리 아들은 다를 거라는 그런 생각에 조금 많은 시간과 돈을 낭비하시다가 우연찮은 기회에 또 저와 연락이 돼서 저희 쪽에서 이제 마지막 상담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한 일 년 전에 지났던 이 모든 과정을 이제 이제 회복이 시작되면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현재는요, 우리 이 A라는 친구는요, 회복을 해서 이미 이제 구치소에서 사 개월 반 정도 있다가 나와서요, 지금은, 어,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다시 이제 저와 상담을 시작했고, 모임, 모임에서 백일 잔치도 이미 시작해서 봉사자 역할도 시작하고 있고요. 작년 연말 저희 그 송년회 때 부모님과 같이 나와서, 어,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당사자는 당사자대로 그 회복 경험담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아주 눈물을 쏙 뺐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지금은 누구보다 열심히, 어, 상담을 하고 있고요. 회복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다른 회복자들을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바뀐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보여드릴 내용은 이 친구가 저랑 상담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갈등 관계에 빠졌었어요. 저희는 예상은 하고 있었고 부모님에게도 미리 말씀을 드렸고 상태가 많이 나빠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러는 그런 친구가, 어, 구치소 안에서 이제 재판을 놔두고 구속수사를 받으면서 저희 단도박 모임, 가족 모임에 부모님들에게 자기의 느낀 점을 보낸 편지와 또 저에게 상당히 많은 편지를 보냈어요. 왜 그런지 그렇게 말을 안 듣고 저랑 그렇게 줄다리기를 하고, 어, 그렇게 저와, 어, 으르렁 으르렁 대고 저를 되게 미워했거든요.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저를 만나고 자기랑 정말 너무 사이가 좋았던 그 부모님들이 서서히 사이가 나빠지기 시작하니까 제가 그 모든 원흉이었죠. 그런데 저에게 아주 좋은 의미의 편지들을 너무 많이 보내줬고, 그 편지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친구와 인터뷰도 저희가 했고요. 어, 인터뷰 내용도 저희가 정리하는 대로 영상에 첨부시킬 테니까요. 오늘의 이 시간에는 어, 제가 받은 편지, 그 편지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당사자는 뭐 저와 이 얘기를 하면서 되게 이렇게 영상에 나가는데 어떻겠냐 그랬더니 부끄러워하면서도 좋은 의미로 쓰였으면 좋겠다고 하니까요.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강조하고 싶은 말씀은 바닥이라는 거는요, 내가 만든 한계선이죠. 바닥이 고통스러울 것 같아서 두렵잖아요. 하지만 그 A군이 느낀 이 바닥은요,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게 해주는, 그리고 회복이 왜 중요한지를 이제서야 객관적으로 자기의 상태를 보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어, 더 자세한 내용은 우리 직접 경험담을, 그 인터뷰한 내용을 들으면 어, 아실 것 같고요. 오늘은 편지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편지 한번 보시죠.
네, 이제 A군의 편지를 한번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어, 시간 관계상 이렇게 좀 간략하게 중요한 부분들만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주영 선생님께, 선생님 잘 계시죠? 아, 지난번에 편지를 드린 이후에 머리도 바짝 밀고 단도박 책도 많이 읽고 반성도 많이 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살기 위한 준비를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인터넷 서신에서 회복으로 가는 길의 소식을 종종 듣게 되는데 많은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부쩍 많은 회복자와 가족들의 모임과 교육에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가족들이 얼마나 마음이 회, 어, 어떤 마음일지, 회복자들은 또 얼마나 힘들지 그 마음을 알기에 안쓰러움과 속상한 마음이 들면서 회복자들의 백 일 기념, 일 주년, 이 주년, 삼 주년 잔치 이야기를 들으면 대단한 생각과 축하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러운 마음, 우리 가족 그리고 선생님께 죄송한 마음도 드는 것 같아요. 어, 부모님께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구치소에 들어와 있는 많은 도박 중독자들이 범, 범죄가 돼서 들어오는 사람들, 나이와 상관없이 범죄의 죄명 그리고 종목도 다양해서 정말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그렇지만 그들이 회복을 원하지만 그 방법을 모르고 용기가 없어서 시도조차 안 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직접 보고 듣고 하다 보니까 내가 회복을 하고 내가 겪었던 상황들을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슷한 계기셨을지 모르겠지만 선생님도 저는 지금 이 시기를 겪으면서 삶의 초점을 중독자의 회복을 돕고 사는데 맞추고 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나가서 이제 공부를 하고 싶고요. 선생님처럼 경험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주거나 아니면 뭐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가 되고 싶다는 생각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실형전과를 해, 전과가 있으니까 제약이 생길까 걱정도 되고 제가 잘할 수 있을까 스스로 어, 그런 의구심도 든다고 합니다. 어쨌든 어, 다른 회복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게 선생님께 열심히 성실하게 배우고 또 배우겠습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흉흉한 일들 많이 일어나던데 조심하고 행복한 일들만 있으시길 바랄게요. 땡땡땡 올림. 자, 피에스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조언해 주신 대로 진심으로 사과하고, 이 친구들은 이제 본인이 피해를 줬던 경제적으로 그 분들입니다. 진심으로 사과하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책임지고 해결하는 것이라는 의사 표현을 편지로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구치소에 있으면서 해결 못한 것에 대한 그 대출이나 채무조정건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관한 조언과 제가 이번 편지에서 적은 새로운 삶의 목표를 위한 조언을 해주시면 감사하고 감사히 경청하고 실천하겠습니다. 아, 너무 어, 그렇죠. 너무 A, 에이뿔 편지죠. <laughs> 그런데 실제로 어, 이때는 아마 자기가 그 기적처럼 그 형을 중간에 사 개월 반 만에 나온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던 상태인데도 이렇게 아주 기특하게 편지를 썼죠. 다른 편지 한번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선생님께 아, 오늘 결심 재판이 있었고 제가 이 년 구형을 받았습니다. 어이구야. 그쵸. 막막했을 겁니다. 이때도요. 이 년을 받았으니까. 그런데 같은 방에 지낸 사람들이 구형을 많이 받은 거라서 솔직히 마음을 진정시키고 생각하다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 떨리겠죠. 자기는 조금 나올 줄 알았는데 형량이. 최후 변론을 하며 도박 중독이라는 늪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제 자신을 처음으로 마주하게 되었고 이 늪에서 빠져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다짐을 하였습니다. 라고 마지막 그 재판에 그 판사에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하는 순간 도박으로 고통받던 우리 가족 그리고 상담을 위해 애써주시던 선생님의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아버지께서 선생님이 제가 나온 이후 자주 보면서 상담을 하고 조언을 해주면서 같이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다고 말씀을 전달해 주셨는데 그 이야기가 너무 감사했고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제가 수용 생활을 하면서도 중독 치유와 회복을 위해 생각해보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나 추후 제가 다짐한 새로운 삶을 위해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나 공부를 알려주시면 반성과 더불어 새로운 앞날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남은 한 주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땡땡 올림. 이 편지는요, 더 와, 마음에 와닿는 건 그 재판장에서 마지막 재판을 받고 그 검사 구형이 이 년이 나온 거죠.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이제와 말씀드리면 기적처럼 어, 여러 가지 노력을 해서 절대 이 조건에는 부모님의 대리변제 또는 그 비싼 돈을 줘서 전관 변호사나 사설 변호사 이런 것을 선정하지도 않고요. 있는 그대로 부모님들은 한 푼의 도움 없이 국가에서 제공하는 국선 변호사와 본인의 반성문, 어떤 자기 그 저희들의 기관에서 부모님과 탄원서 이런 것들은 제공을 했고요. 그런데 기적처럼 음, 재판부에서 진정성을 이해해줘서 경제 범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문제가 잘 이렇게 감형이 안 되는데 집행유예로 어, 나오게 되는 그런 기적을 겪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시간이 예, 팔, 구월 달에 비하면 한 육 개월 이상 지났음에도 현재도 매주 저와 상담과 모임에 참석하면서 회복을 유지하고 있고요. 어쨌든 어, 저희 회복으로 가는 길에서 최근에 아주 모범 케이스로 저는 자랑스럽게 어딜 가든 이 친구 얘기를 하는데요. 어, 뭐 모릅니다. 또 내일 또 이 친구가 재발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쩔 수 없는 거죠, 중독이라는 건. 하지만 제가 그때가 됐다 할지라도 지금 이 보내준 편지와 이때의 이 마음은 진심이라는 거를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다시 시작하면 되겠죠. 어쨌든 재발 없이 어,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단도박을 잘 하기를 저는 이제 마음속으로 그렇게 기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아주 어려운 시기를 겪고 저랑 일 년 가까이 지금 이렇게 치열한 중독과 회복 과정을 겪고 있는 A군에 대한 그 구치소 경험담, 그렇죠. 바닥치기, 바닥을 치면서 느꼈던 그 경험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해서 말씀드렸고요. 요 이어서 어 진짜 에, 에, 어, 진짜 이분의 어, 그쵸. 인터뷰, 인터뷰 내용을 또 영상으로 제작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